안녕하세요. 피팅체어입니다. 오늘은 저희 피팅체어 체형 맞춤 의자 피팅M 제작하는 과정을 어, 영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오늘 의자를 주문 주신 분은 키가 백칠십사 센티미터이고요. 그 다음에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가 조금 넘는 분이십니다. 어, 피팅M 같은 경우에는 허리에 영향을 주는 이제 방석의 깊이, 그 다음에 어, 높이, 책상과 관련된, 어, 의자의 높이를 맞춰주는 의자, 체형 맞춤 의자입니다. 예전에는, 어, 의자 등판 사이즈도 세 개로, 세 개를 해가지고 헤드, 의자의 헤드가 정확하게 neck rest 역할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설계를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하체의 비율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등판 사이즈를 하나로, 하나로 두고 의자의 헤드는, 어, 키가 좀 큰 분들한테는 neck rest, 키가 좀 작은 분들한테는 헤드레스트 역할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설계, 설계 변경을 했습니다. 이제 설계 변경을 하면서, 어, 자판의 깊이하고 의자 높이만큼은 이제 정확하게 맞춰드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키가 이제 백칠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판의 깊이가 한 사십오 센티미터, 일반적으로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어, 그, 보편적인 이제 알맞은 사이즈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몸무게 좀 많이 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몸무게 좀 많이 나가니까 자판의 깊이가 조금 더 깊어져야 됩니다. 몸무게 많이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골반의, 골반의 사이즈가 커지거든요. 골반의 사이즈가 커지니까 이제 자판의 깊이는 이제 그만큼 깊어지는 거죠. 그, 이제 그에 반해 가지고 의자 높이는 낮아지는 겁니다. 음, 변형이 이제 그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평균적으로는 키가 이제 백칠십에서 한 칠십 정도까지를 보편적 사이즈라고 한다면 구십이 넘으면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깊어져야 되거든요. 그렇게 기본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의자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께는 한 사십육, 사십육에서 사십칠 이 정도가 가면은 알맞은 사이즈가 되집니다. 자판 깊이를 결정하는 거는, 어, 요렇게 저희가 이제 홀을 두 가지를 이렇게 뚫어 놓고 있거든요. 여기, 여기가 이제 깊은 사이즈, 자판이 깊어지는 사이즈, 여기 짧은 사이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깊은 사이즈를 맞춰드리면은 사이즈가 알맞은 사이즈가 딱 됩니다. 자판부터 먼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피팅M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판매되는 의자는 아닌데요. 재고가 오늘 이제 딱 소진돼, 소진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분께는 저희가 죄송하다고 안내 전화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저희가 제작을 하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의자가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은 의자를 제작을 하거든요. 제작하는 시간에 한계도 있고 의자를 많이 만들지는 못합니다. 피팅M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빠른 배송은 해드리고 있는데 그냥 주문이 들어오면 그날 당일 제작해 가지고 어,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최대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주문이 좀 많은 날은 좀 늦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등판 같은 경우에는 미리 어, 주문을 해 놓는데요. 갑자기 재고가 빨리 소진되어 버렸습니다. 평상시보다 조금 많이 나가가지고 제품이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아주 많이 판매하고 그런 것도 아닌데요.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습니다. 구매 요청 주신 손님께 정말 죄송하고요. 또 며칠간 또 재고 소진을 안내를 해야 되니까 그 부분도 죄송합니다. 그죠? 저희 부산에서 직접 어, 제작하는 의자는, 배송해드리는 의자는 피팅M하고 그 다음에 리폼 의자입니다. 이 두 가지는 직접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피팅엘 같은 경우는 대구에서, 대구 협력점에서 저희 그 배송을 책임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킹덤 하늘 같은 경우에는 시흥에 있는 하늘자에서 배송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방석 제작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팔걸이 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Fitting Chair 팔걸이는 음, 다른 회사, 다른 피씨방 의자들의 팔걸이하고 차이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음, 한 가지는 어, 메쉬 의자인데도 팔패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죽으로 제작했다는 거고요. 한번 보십시오. 가죽 재질입니다. 가죽 재질, 이렇게 제작한 거는 좀, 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 팔, 팔도 이제 반팔을 입지 않습니까? 그죠? 그때 팔을 올렸을 때 까칠까칠하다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이렇게 이제 피팅M 같은 경우에는 팔패드를 이렇게 가죽으로 했지 않습니까? 변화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팔패드의 길이가 아주 짧습니다. 한 삼 센티미터가 안 되는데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짧게 하는 이유는, 어, 의자에 앉았을 때 책상 위에 팔을, 책상 위에 이제 팔을 올릴 때 팔걸이 위에 팔을 올리고 마우스를 편하게 쥐고, 그 다음에 그 펜을 있지 않습니까? 필기도구 같은 것도 편하게 쥘 수 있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팔패드 길이를 이렇게 짧게 했죠. 왜 그러냐면 책상의 길이하고 책상의 높이하고 팔걸이의 높이가 같, 같거나 약간 낮을 때 그때가 알맞은 높이가 되거든요. 의자의 팔걸이 높이가. 그런데 어, 팔패드의 길이가 길면 어떻게 됐습니까? 책상에 걸려가지고 이게 마우스를 쥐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팔걸이 길이를, 팔패드, 이 팔패드의 길이를 짧게 설계를 했죠. 이게 저희 Fitting Chair가 가지고 있는, 어, Fitting Chair 높이 조절되는 팔걸이 이렇게 팔패드 길이를 다 짧은 걸 사용하고, 킹덤 하늘 같은 경우에는 팔패드 자체가 이제 우레탄이고, 우레탄 재질이고 아예 그냥 처음부터 짧게 나와 있는 기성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 사용하시다가, 뭐 피씨방 의자를 사용하시다가 혹시 뭐 게이밍 의자를 사용하시다가 의자가 불편할 때, 팔걸이 자체가 불편할 때는 그 부분이 좀 민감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제 Fitting Chair 의자에서 해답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거는 분명히 만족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걸이를 조립 한번 해볼까요? 볼트를 체결할 때 볼트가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 이유는 왜냐면은 너트는, 너트 길이가 안에 들어간 너트 길이는 변화가 없는데요. 하판의 두께가 두꺼워지니까 너트가 하판에 좀 깊숙이 박혀 있죠, 안쪽에. 그러다 보니까, 어, 하판 홀을 뚫으면서 찌꺼기 같은 게 홀을 막는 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팔걸이 장착할 때는 제일 좀 민감하게 조심조심 그렇게 팔걸이를 시부를 합니다.
락킹. 락킹을 장착하면은 이제 방석은 제작이 마무리가 됩니다. 락킹 볼트는 최대한 강하게 체결을 해줘야 됩니다. 가장 힘이 많이 붙-, 힘이 많이 받는 부분이거든요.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강하게. 그래서 사용하는 드릴도 임팩트 드릴을 사용합니다. 파절이 들어갈 때하고 좀 다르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부가 마무리가 됐네요. 이제 등받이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봉과 다리는 중구로 사용해서 테스트를 하고요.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락킹 상태부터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괜찮고요. 네, 발결 상태 좋고요. 그 다음에 자판 깊이 잘 나오는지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십오 센티미터, 사십육, 사십육 점 오. 네, 이분한테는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저희 피팅체어 체형 맞춤 의자, 국내에서 최초로, 어, 제작한 의자죠. 제작해서 개발을 해서 판매하고 있는 의자입니다. 키와 몸무게 그리고 체성 높이에서 맞게 설계해주는 피팅체어 피팅엠입니다. 편안한 의자가, 어, 필요하실 때, 내 몸에 꼭 맞는 그런 의자가 필요하실 때 저희 피팅체어로 문의를 한번 주십시오. 기존에 구매하시기 이전에, 어, 톡으로 문의 주시면 또 알맞은 의자를 권해드리기도 하고요. 또 저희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의자가 수용하지 못할 때는 수용하지 못한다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저희 매장은 이제 부산에 있으니까 직접 앉아보시고 구매하고 싶다고 한다, 하신다면은 저희 부산, 부산에 가까이 계신다면 오셔가지고 한번 직접 앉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또 좋은 의자로 찾아뵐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